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삼 분에 정리해드리는 삼 분 극장입니다. 남편으로부터 지속적인 학대를 당하면서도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아내에 대한 얘기가 여러분들은 상식적으로 대단히 이해가 되시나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삼 분 극장에서는 바로 이 현상과 관계가 깊은 스톡홀롬 증후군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천구백칠십삼 년 스웨덴 스톡홀름의 한 은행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합니다. 강도들은 무려 육 일간이나 네 명의 은행 직원들을 인질로 삼아서 경찰과 대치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사건은 잘 마무리되어 인질들은 모두 풀려낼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사건 다음에 벌어지게 됩니다. 사건을 증언하기 위해 법정에 선 은행 직원들이 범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변론하는 과정에서 범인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은 진술은 거부하고 도리어 인질범들을 옹호하기까지 했습니다. 자신들의 목숨을 담보로 돈을 훔치고자 한 사람들에게 도대체 왜 이런 반응을 보인 걸까요? 인질이었던 직원들은 극한의 공포에 휘말린 나머지 범인들이 자신을 해치지 않았다는 사실에 오히려 고마움을 느낀 겁니다. 이 사건을 본 스웨덴의 범죄 심리학자인 닐스 베예로트는 직원들이 보여준 태도를 스톡홀름 증후군이라 명명합니다. 스톡홀롬 증후군, 이는 주로 범죄 심리학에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입니다. 극한의 공포 상황에서 약자, 즉 피해자가 강자, 즉 가해자에게 동화 혹은 동조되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요. 분명 자신의 생존을 위협하는 상황을 유발한 자가 가해자임에도 공포에 질린 피해자에게 가해자가 친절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 피해자는 이를 자신의 유일한 살 길이라 여기게 되고 가해자와 자신을 동일시하면서 가해자의 폭력을 합리화하게 됩니다. 이는 가해자에 대한 두려움을 견뎌내기 위한 일종의 방어 기제로서 누군가가 두려울 때 자기 자신과 가해자를 동일시하게 되는 것으로 이를 통해 피해자는 심리적인 위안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의 합리화는 가해자에 대한 증오보다 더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므로 나중에 피해자가 자신의 합리화를 깨기가 매우 힘듭니다. 스톡홀롬 증후군은 질병이라기보다는 외상적인 상황에서의 대처 방식인데요. 아직 이를 진단하는 정확한 기준이 정립되지 않았지만 그 대표적인 특징을 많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첫째, 피해자가 가해자에 대해 긍정적인 감정을 지닌다. 둘째, 자신들을 구해주려고 했던 대상들, 가족, 친구, 경찰들에 대해서 오히려 부정적인 감정을 지니게 된다. 셋째, 나중에 가해자 역시 피해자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지니게 되는데 이런 현상을 공포 유대 혹은 트라우마적 유대라고 하는데요. 또한 스톡홀롬 증후군은 전에 다른 스트레스 상황에서 무력감을 경험했던 사람들, 생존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향이 강한 사람들에게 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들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유사한 증상들을 보이기 때문에 치료 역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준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서 스톡홀롬 증후군을 볼 수 있는 사례로 아동학대를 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잦은 학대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런 상황에서 부모와의 애착 형성을 얻고자 발버둥치게 되는데 그럴 때 부모의 작은 관심을 곧 사랑으로 인식해버려서 아무리 학대를 가해도 부모가 자신을 사랑한다고 믿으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인지 능력과 판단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에게는 그 강도가 심해진다고 합니다. 오늘 살펴본 스톡홀롬 증후군에 대한 결론입니다. 그 유명한 군주론의 저자 마키아벨리는 그의 저서에서 군주로서 국민의 지지를 받고 싶다면 채찍과 당근을 번갈아가며 실행하라 라며 공포 유대감을 중요시했고, 심지어 디 그레이엄의 저서 여자는 인질이다에서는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이유는 남성 지배사회와 여성의 인질 심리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스톡홀롬 증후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신드롬에서 고통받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없는지를 잘 살펴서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닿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 분 극장의 밝은 달빛이었습니다.